맞아, 지금은 베이글을 먼저 먹으러 가고 있답니다. 먹고 먹고 또 먹는 하루. 사람이 너무 많아서 밖에서 기다리는 중. 이렇게 안에 있는 사람이랑 마주보고 바깥에서 먹으라는데 거의 소개팅 수준.
진짜 맛있다.
<laughs> 약간 식당 물잔 같은 데다가
그래서 뜨거운 커피를 그런 것 같아요. 차가운 커피는 저 유리잔에 줬어요. 지금 맥주
약간 보온 효과 높이려고 그러는 건가?
산리툰이라고 해서 산리툰 구경하는 게
오늘 상당히 덥습니다.
어머.
<laughs>
제 얼굴 너무 돼지같이 나오는데요?
모자이크 해줬어요. 다 영상에 나왔던 거. 지연이 드디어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드신 것 같습니다. 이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하하. 날씨가 아주 좋죠? 원래 하던 대로 똑같이 했는데 오늘 컬이 잘 들어갔나 봐요. 베이글 기다리는 중. 중국 여자애들, 제 또래 여자애들이 베이글 먹고 있는데 맛있냐고 물어보겠습니다. <laughs> 好吃吗? 好吃吗?好吃吗?好吃. 베이글이 나왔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요새 이게 중국에서 핫한 건가 봐요.
맛있는데요? 이거 맛있다. 근데 예쁜 거 맛없는데.
예쁜데 맛있어요. 베이글 맛집입니다, 여러분. 존맛탱. 상당히 덥습니다, 오늘도. 지금 택시 기다리는 중인데 살이 익을 것 같아요. 직원분들 기숙사로 가는 중입니다. 택시를 타고. 오늘 해가 너무 뜨거워요. 도착! 어디로 들어가야 되나요?
看这边很壮观。 집이 되게 크다.
오, 어머, 거 봐.
어머.
오,
这个是韩国的海鲜炒乌冬。
한거.
그 김옥현 신님 사준.
아, 음료 헤이티.
아, 네, 이거
희차.
만두를 아주 잔뜩 만들어놨어.
아.
老师挺喜 欢。
이거는 시아가 왕진 가서 한국 음식 사온
对
对，还有这个。
거래요.
对对，
아, 김밥?
这是紫菜饭吗？哦，对，金枪那个用
대박.
오, 친친.
아.
老师，你要做炒年，我说你
응?
또 한번 입어봐요.
行，老师先试试。
한번 입어봐요. 마음에 들면 입어요.
你要行
나 아직 한 번도 안 입었어.
근데 시아 지금 입이 귀에 걸렸는데 좋은 거 같은데?
老师已经嘴都快咧开了。
<laughs> 衣服我都好喜欢。
아니 근데 입던 옷 주는 게 아니고 진짜 새 옷이에요. 제가 중국에 입으려고 사왔는데.
他那个完全没穿过的，是纯全新的。
오케이, 감사합니다. 왜 이렇게 잘해?
我还以为要干什么呢？
너무 야무져라.
那都煮了吧。那有素有荤吗？
만두를
那就分不出来了，能不能都煮啊？
没事没事，都煮都煮都煮，没事没事。
能煮吧？对吧？可以。
你慢慢一个一个下啊，别让它弄。这个是开的呀。
떡볶이를 해주려는데 물엿도 없고 제대로 된 재료가 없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
那旁边那个是小峰是吗？
올리고당이 없어서 떡볶이가 걸쭉하지 않습니다.
이죠?
아, 요게 뭐? 아, 탄산수? 탄산수? 소다시. <laughs> 직원분이 직접 집에서 담근 매실주.
그냥 우리.